반갑습니다. 류영섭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 제가 본 영화 이야기 아주 빠르고 간략하게 소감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세 편의 영화를 봤습니다. 먼저 하이파이브, 유아인 주연의 하이파이브인데 이 영화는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정말 재미있게 봤습니다. 만약에 주성치의 B급 코미디 영화를 좋아하신다면, 요즘에는 주성치가 이제 은퇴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주성치 스타일의 코미디 영화가 안 나온 지 한 몇십 년 됐거든요. 쿵푸 허슬 이래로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 주성치의 B급 코미디가 그리우신 분들은 하이파이브 정말 강추드립니다. 쿵푸 허슬을 보는 듯한 정말 그냥 과장된 액션과 정말 허접한 씨지, 그러나 그것이 B급 코미디의 정수라고 할 만큼 정말 곳곳에 코믹한 요소가 잘 녹아들어 있고, 그리고 유아인이 나오잖아요. 유아인의 승부에서는 유아인의 연기력이 돋보였다면 이번 하이파이브에서 유아인은 너무 멋있게 나와요. 특히 하, 유아인이 맨 처음 등장할 때 그, 그거는 감독이 그거 찍으면서 너무 재밌었을 것 같아요. 유아인이 정말 멋있게 나오고, 어쨌든 이 다섯 명의 주 조연이 함께 잘 어우러져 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코미디를 선사하는데, 물론 이야기가 굉장히 뻔하고 빌런이 조금 약한 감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코미디 영화로서의 전체적인 완성도는 높기 때문에 저는 하이파이브 정말 강추드립니다. 물론 이제 영화관에서 아마 내려갔을 거예요. 그래서 오티티로 이제 곧 공개가 될 텐데 꼭 놓치지 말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유치한 코미디 좋아하신다면 하이파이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 유월에 본 아주 인상 깊게 본 두 편의 영화, 먼저 F 원 더 무비입니다. 탑건투의 감독인 조셉 아, 코신스키가 만든 신작이고, 어, 애플이 제작한 영화답게 때깔이 정말 곱습니다. 사실 이 영화는 탑건투와 이야기가 상당히 일맥상통합니다. 같은 감독이 만들었기 때문에 더욱더 그럴 텐데요. 나이가 꽤 많은 베테랑이 이제, 어, 신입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유, 루키, 젊은이와 그런 갈등, 그리고 결국 그것들을 극복하고 봉합하면서 어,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는 전형적인 성장물이라고 할 수가 있고, 사실 굉장히 뻔한 결말, 그러나 그 과정이 가히 환상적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걸 보고 있노라면, 영화관에서 큰 스크린과 빵빵한 사운드로 이걸 보고 있노라면 내 심장이 마치 요동치는 듯한 느낌을 고스란히 받을 수가 있는, 그야말로 눈을 뗄 수 없는 박진감을 선사하는 게 바로 F 원 더 무비인데요. 사실 레이싱 영화 하면 포드 대 페라리가 분명 바, 바로 떠오르실 거거든요. 근데 그 영화도 정말 재밌게 봤죠. 근데 그 영화는 드라마적인 요소 그리고 드라마적인 부분에 조금 더 초점을 두었다면 이번 F1 더 무비는 드라마, 드라마적인 요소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고요. 오히려 레이싱에 더 치중한, 그래서 더더욱 더 레이싱 영화에 적합한 영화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드라마적인 부분은 조금 저는 살짝 지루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고요. 어, 브래드 피트가 어떤 인물인지 그리고 그 등장하는 조연들, 그 사람들이 어떤 인물들인지 막 그렇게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요. 특히 이제 주인공이 브래드 피트조차도 어, 굉장히 이야기가 있는 인물이지만 거기에 대해서 막 깊게 파고들지 않거든요. 그냥 그랬다더라 라는 식으로 빠르게 넘어가는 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이야기가 더 어, 가볍진 않고 어, 팍팍 지나가 지루하지 않게 지나갔다라고 보고, 어, 사실 이 영화의 진정한 가치는 레이싱 장면인데 촬영이 이건 진짜 예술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 그 포드 앤 페라리 그것도 촬영이 정말 박진감 넘쳤잖아요. 근데 이 F1 더 무비는 왜 촬영에 대해서 제가 또 강조하냐면 어, 일 인칭 시점은 기본이고요. 그리고 자동차가 막 가는 그 장난 아닙니다. 어, 사운드도 장난 아니고 그 정말 속도를 그대로 살린 듯한 그런 촬영 기법이 예술이고, 어, 카메라가 일 인칭에 있다가 운전석으로 바로 실시간으로 넘어가서 보여주는 장면, 이게 그, 그동안의 촬영 기법이 그 기술 발전이 계속 됐기 때문에 촬영하는 그런 기술도 같이 발전한 거예요. 그래서 어, 정말 다양한 각도로 다양한 장비를 이용해서 아주 정말 멋진 샷들을 많이 찍었습니다. 그래서 에프원, 에프원은 내가 모르지만 에프원에 대해서 마치 어, 그 자동차 자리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물씬 받을 수가 있고, 레이싱 장면이 정말 많아요. 어, 진짜 지루, 지루하진 않지만 어, 내가 아, 이거 다 봤다 싶을 정도로 레이싱 장면이 정말 빼곡히 담겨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즐겁습니다. 요즘 F1 경기 중계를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팬, F1 팬이라면 더더욱 만족하실 거고, 저처럼 에프원을 단 한 번도 보지 않았는데 이거 과연 재밌을까라고 하시는 분들 역시 이 영화를 통해서 에프원에 대한 매력을 흠뻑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어 이제 뭐 보통 이제 에프원을 비롯해서 다양한 레이싱 그 경기를 우리가 모터스포츠라고 하잖아요. 스포츠. 저는 그동안 왜 자동차 레이싱이 스포츠인가에 대한 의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보니까 아, 왜 스포츠인지 알겠더라고요. 이것도 그냥 단순히 자동차를 잘 운전해서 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레이싱 속에서도 전술이 있고 전략이 있고, 또 레이싱 트랙 밖에서도 컴퓨터를 이용해서 스태프들이 실시간으로 막 작전 회의를 하고, 또 이제 자동차가 들어오면은 타이어나 뭐 이런 걸 갈아주지 않습니까? 그것 역시 경기에 영향을 미치는, 그야말로 레이싱을 하는 그 레이서만 잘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잘해야지만 하는 스포츠다라는 거를 영화 속에서 굉장히 잘 표현해줬다는 거. 그래서 마치 내가 레이싱 영화를 보고 있지만 한편의 스포츠 경기를 본 듯한 그런 감동이 있는 스포츠 경-, 경기를 본 듯한, 어, 느낌도 바시, 받으실 수 있고요. 어, F1 몰라도, 저처럼 F1 모르셔도 아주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전술, 이제 그 레이싱 속에서 어떤 전술을 펼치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룰을, 룰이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다 해설로 이제 중계를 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구절절하게 뭐 이거는 이것 때문에 그래 이런 게 아니고 실시간으로 내가 경기를 보면서 해설위원이 해설을 해주는 그거를 이제 듣, 듣고 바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억나는 거는 조금이라도 자동차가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엔지니어가 계속해서 뭔가 연구를 하는 장면, 뭐 이런 것도 이제 재밌었고, 또 자동차를 일부러 막 파손시키거든요. 근데 그게 또 하나의 전술의 일환이다라는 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흥미로웠습니다. 그래서 이게 현실적인 요소와 영화적인 요소를 적절하게 버무려서 어, F1 팬들도 만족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일반 영화, 그냥 일반인 관객들도 영화적으로서 만족할 수 있는, 그야말로 이제 적절한 협의점을 찾았다라는 게 좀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어, 긴장감은 말할 것도 없고요. 다만 이제 아쉬운 게 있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말이 너무 뻔하고요. 드라마적인 요소가 없기 때문에, 어, 그저 그 레이싱 오락 영화로만 그친다는 점이 조금 아쉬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드라마적인 요-, 요소가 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서사가 조금 있어요. 근데 그 서사가 조금 지루하다. 어, 왜 이렇게 질질 끌지라는 느낌도 좀 받았고, 영화가 정말 길거든요. 두 시간 반이 좀 넘나. 그런데 제가, 어, 화장실을 두 번 갔어요. 원래 잘 참는데 좀 음료수를 많이, 왜냐면 음료수를 안 먹을 수가 없어. 이거를 막, 와, 막 목이 타. 내가 영화를 보다 보면, 그 레이싱 장면을 보면. 그래서, 어, 좀 필요 없는 장면들을 걷어내고, 어, 레이싱이나 이런 스피드, 스피디한 감을 조금 더 살렸으면 어땠을까라는 부분도 있고, 또 주인공, 그러니까 주인공을 비롯해서, 비루-, 브래드 피트를 비롯해서 그 주인공이 있는 팀, 그 팀이 이제 F1 거기서 꼴등이거든요. 근데 너무 쉽게 성장하는 느낌이 있어요. 어, 그래서 뻔한 결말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꼴등 팀이 성장을 하면 결국 뭐가 되겠냐고. 그게 너무 머릿속에 쉽게 그려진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뭔가 중간에 이런저런 뭐 고난을 겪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시련을 겪기도 하지만 그냥 쉽게 훌훌 털어버리는 느낌이 조금 있었고요. 그러나 레이싱 장면 하나로 이 영화는 꼭 영화관에서 보셔야 됩니다. 특히 저는 일반관에서 봤지만 어, 아이맥스 또는 뭐 그 특별관 있잖아요. 뭐 돌비 이런 거, 그런 걸로 한 번 더 보고 싶을 만큼 이 영화가 굉장히 진짜 감명 깊었고요. 뭐 브래드 피트 연기는 말할 것도 없고, 특히 그 아, 레이싱 장면이 에프원이 왜 이래서 인기가 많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만큼, 근데 F one 중계로는 또 어, 묘사할 수 없는 것들은 이 영화를 묘사했기 때문에 그 카메라 기법들, 촬영 기법들, 그런 것들을 더 유심히 보신다면 이 영화에 대한 재미를 더더욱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영화가 어, 지금 영화관에서도 굉장히 절찬리에 상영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영화관 가셔가지고 에어컨 바람 쐬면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두 번째 영화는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인데, 이 영화 미션임파서블 시리즈의 대망의 마지막 작품 되겠습니다. 사실 개봉한 지가 한 달이 넘었죠. 근데 제가 정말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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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이제서야 봤는데, 사실 어렸을 때부터 접한 그 영화 시리즈가 이제 막을 내린다는 거, 톰, 톰 크루즈가 굉장히 젊었을 때부터, 제, 저는 어렸지만 제가 이제 톰 크루즈 나이가 되고 톰 크루즈가 완전 이제 어른, 어, 노인, 어르신 나이가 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 영화를 되게 떠나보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겨우 봤는데, 사실 어, 이 영화가 마지막인 것만큼 아, 영화가 너무 깁니다. 마치 미련을 두지 않고 떠나겠다라는 심산인지 영화 러닝타임이 거의 세 시간 가까이 되기 때문에 정말 화장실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음료수를 그냥 안 마시는 걸 추천드리고, 사실 전작이었던 데드 레코닝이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실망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 편을 원투로 나눈 거잖아요. 그만큼 뭐 감독도 그랬지만 이 여-, 빼놓을 게 없다, 버릴 게 없기 때문에 이 영화의 모든 것들을 담고 싶어서 원투로 나눴다. 그래서 그 러닝타임이 굉장히 길고, 그렇기 때문에 지루해요. 어, 내가 이런 것까지 알아야 돼? 말이 너무 많아. 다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내가 보고 있으면 아, 조금 지루하다. 어, 난 분명히 미션임파서블 액션 영화를 기대하고 갔는데 계속 설명을 하니까, 설명만 하니까 조금 많이 지루했거든요. 그러니까 원에서는 그게 지루했으면 다, 다 끝났으니까 투에서 파이널 레코닝에서는 파이널답게 이제 뭔가 화끈하게 러닝 타임을 팍 꽉꽉 채우지 않을까 했는데 이것도 아니나 다를까 한 시간 좀 넘게 계속 설명만 해. 설명이 부족했나 봐. 계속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와, 시계를 계속 봤어요. 음, 언제까지 설명할까? 언제까지 저렇게 말하려나? 그러니까 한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야 본격적으로 미션임파서블 시리즈답게 뭔가 액션이 나오고 좀 이렇게 긴장되는 씬들이 나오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화는 초반에 굉장히 좀, 아, 좀 잘 견디셔야 되고, 다만 이제 미션 임파서블은 톰 크루즈가 어떤 액션을 펼칠까, 어떤 불가능한 미션을 어, 펼칠까, 그게 이제 궁금한 거잖아요. 이번에는 육해공에서 정말 미친 듯한 활약을 보여주는 톰 크루즈인데, 일단 육지에서는 진짜 엄청 뛰더라고요. 이거를 톰 크루즈가 뛰는 거, 전력 질주하는 걸 보고 있으면 나도 막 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씨, 미치겠다, 안 되겠다, 영화 끝나고 나도 바로 런닝 뛰러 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만큼 톰 크루즈가 정말 미친 듯이 뛰고, 저걸 보고 있으면 무릎 괜찮을까? 어, 나이가 괜-, 아, 나이가 나이인데 저 무릎 괜찮을까라고 싶을, 싶은 생각 들 만큼 진짜 전력 질주를 하고 그게 굉장히 또 멋있고요. 바다에서는 이제 잠수해가지고 미션을 펼치는데 아무리 영화라지만 제가 이거를 보고 있으면 아, 진짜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내가 막 다 숨이 막히는 듯한 그런 잠수 씬이에요. 정말 답답하고 어, 벗어나고 싶은 그런 생각이 가득 날 만큼 와, 이번 잠수 씬도 대단했고요. 마지막 하늘에서는 이제 경비행기에서 이제 또 이런저런 액션을 펼치거든요. 근데 마지막인 만큼 정말 혼신의 힘을 다했다라고 할 만큼 육지, 뭐 바다, 하늘 가릴 거 없이 톰 크루즈가 많은 걸 보여줬습니다. 문제는 그게 너무 길어요. 예, 아까 바다에서 잠수 보여, 말, 말씀드렸잖아요. 잠수하고 막 하는 그거를 너무 길어. 어, 그러다 보니까 보다 보면 처음에는 막 흥미로워. 근데 이제 가면 갈수록 내가 답답하고 짜증나는 거야. 아, 미치겠다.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유-, 그 공중에서도 비행기 멋있어. 막 경비행기 매달려가지고 막 하는 거 멋있단 말이야. 그럼 너무 길어. 어, 너무 길어가지고 조금, 조금 많이 좀 지루, 조금 지루했다. 그러니까 마지막 작품이니만큼 너무 많은 거를 담으려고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일 편에서 마지막, 그러니까 사실상 전 시리즈, 미션임파서블 전 시리즈를 총망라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애틋함을 느낄 수 있어요. 특히 미션 임파서블을 일부터, 원부터 모든 걸 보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이제 또 애틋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반대로 말하자면 너무 또 많은 거를 한 작품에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 조금 집중력이 좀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톰 크루즈뿐만 아니라 그동안 미션 임파서블을 같이 했던 그런 조연들, 그분들의 이야기도 좀 많이 담으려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가 조금 산만한 느낌이 있고 루즈하다라는 느낌을 감출 수가 없, 없었습니다. 자, 그러나 미션 임파서블의 핵심은 뭡니까? 어떻게 톰 크루즈가, 그리고 어떻게 톰 크루즈와 그 팀원들이 미션을 성공할 것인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파이널 레코닝은 마지막이잖아요. 이미 미션 임파서블의 마지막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영화관에 가서 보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미션은 성공할 거란 말이야. 근데 톰 크루즈, 그러니까 에단 헌트가 어떻게 퇴장할 것인가. 저는 이게 영화 보면서 계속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아, 그 조금 지루하긴 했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버텼는데, 음, 이거 하나 때문에, 그러니까 에단 헌트가 어떻게 퇴장할 것인가, 이게 저는 사실 너무 좋았어요. 엔딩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미션임파서블 시리즈답지 않게 너무 막 이렇게 화려하게 마치진 않았지만 그래도 담담하게, 담백하게, 어, 그렇지만 심심하지 않게 어느 정도의 여운을 남기면서 에단 헌트와 그 팀원들이 떠나는 모습이 저는 오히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 조금 더 뭔가 좀, 좀 뭉클하더라고요. 예, 그동안 내가 봤던 시리즈들이 이제는 끝나는구나. 마치 어벤져스 그 마지막 그거 할 때처럼 그것 좀, 그것과는 좀 달라요. 그거는 뭔가 작별하는 느낌이었다면 이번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을 딱 보고는 아, 이제 미션 임파서블을 음, 이제는 어, 뭔가 이제 떠나보낼 때가 됐다. 뭔가 내가 떠나는 것 같아. 그들이 떠나는 게 아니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 영화는 그 전에 있던 미션임파서블 시리즈와 다르게 조금 지루하긴 했고요. 그러나 어, 분명히 어, 재밌는 거는 좀 없었어요. 하지만 어, 뭔가 마지막인 것만큼 좀 시원섭섭하게 마무리했다. 그래서 이제는 다시 볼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아쉬움을 남기고 정말 여운을 그만큼 남기고 떠났다는 점이 어, 이 영화의 결말입니다. 이 영화는 이제 곧 아마 영화관에서 내려갈 겁니다. 근데 집에서 보면은 너무 길고 집중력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보다 말다 보다 말다 하다 보니까 그냥 아예 안 볼 것 같거든요. 영화관에서 보셔야 됩니다. 특히 아까 제가 그 액션씬이 너무 길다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만한 가치는 분명히 있다. 그래서 톰 크루즈의 마지막 미션 임파서블은 꼭 영화관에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추천하는 거 F1 더무비, 그리고 미션임파서블, 그리고 하이파이브까지 이렇게 세 편 영화 말씀드렸고요. 칠월 달에도 정말 재밌는 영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